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프릴 나시 소개시켜 드릴게요. 민소매고요. 기본 라운드로 되어 있지만 많이 파이지 않게 딱 적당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운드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요즘에 입기 딱 좋은 플리츠고요. 두껍지도 않고 얇고 가볍게 만들어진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플리츠 밑에 프릴 달린 거 저희가 저번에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새로운 색상 두 가지가 더 나와서 다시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아이는 약간 베이지 색상인데 기존의 베이지보다는 한 톤 더 조금 더 다운된 느낌의 베이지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안에 받쳐 입으실 때 되게 많이 여러 옷이랑도 다 어울리는 스타일의 플리츠 민소매 셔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아이 베이지색 톤 살짝 어두운 느낌의 베이지색 톤 아이랑 인디핑크 아이가 두 개 새로 나왔습니다. 색상이 추가돼서 나왔고요. 이 인디핑크도 되게 환하지도 또 어둡지도 않아서 적당한 색상의 인디핑크라서 안에 받쳐 입기에 되게 예쁜 아이예요. 색상이 정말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딱 이 정도에서 봤을 때 느낌, 딱 이 정도 느낌의 인디핑크 프릴 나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전에 이게 색상이 되게 여러 가지 다양했는데 지금 두 가지 색상만 다시 추가돼서 보여드립니다. 이게 인디핑크, 살짝 어두운 톤의 인디핑크, 얘는 베이지 톤, 살짝 어두운 느낌의 베이지 톤. 근데 약간 모카 베이지처럼 살짝 모카빛이 들어간 아이예요. 고급스럽고 안에 받쳐입기 색상이 너무나 예쁘게 나온 아이 두 가지 소개시켜드립니다. 저는 지금 여기다가 플리츠 피아노 바지 요번에 새로 나온 2 버전, 약간 면사가 들어가서 더 가볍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지금 피아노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렇게 착용하셔도 되고 여기다가 가디건 같은 거 같이 걸치셔도 예쁘게 착용이 가능하세요. 가디건도 조금 숏 가디건, 얘가 좀 길기 때문에 그냥 위에다가 오히려 숏 가디건 같이 걸치셔도 예쁘게 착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이거 플리츠 가디건 중에 미니 가디건이에요. 약간 볼레로 느낌으로 살짝 그냥 걸치듯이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가 길기 때문에 그냥 짧게 볼레로 느낌으로 이렇게 가디건 입으셔도 예쁘시고요. 이 가디건은 위에 단추 부분에 이렇게 보석을 하나 단 것처럼 되어 있는 아이, 옆에 소매 부분이랑 이 허리 부분, 윗부분, 가슴 밑부분으로 프릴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미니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미니 가디건이랑 이렇게 같이 걸치셔도 예쁘게 착용이 가능하시고요. 안 그러면은 저희가 얼마 전에 세일러 카라 자켓, 플리츠 자켓인데 가디건 형식으로도 입을 수 있는 세일러 칼라 플리츠 자켓 소개시켜 드렸었어요.
얘는 이렇게 세일러 카라처럼 뒷부분에 카라가 이렇게 되어 있던 아이였고요. 얘는 긴팔이지만 플리츠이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걷어서 올리셔서 입으셔도 자켓 하나를 걸친 듯이 입으실 수 있는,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65,000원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미니 가디건도 65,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얘는 미니 가디건 색상 여러 가지 있고요. 이 미니 가디건도 65,000원, 이 세일러 자켓, 플리츠 자켓도 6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프릴 나시는 두 가지 색상이 다시 추가됐지만 이 프릴 나시는 가격도 되게 좋았었어요. 요즘 입기에도 딱 좋고 민소매인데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25,000원입니다. 25,000원이고 두 가지 색상이 지금 다시 추가돼서 보여드리고요. 핑크 색상, 인디 핑크 색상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인디 핑크입니다. 똑같이 그냥 플리츠 면사 느낌의 피아노 바지랑 같이 착용하고요. 이 넓은 느낌 싫으시면은 접이 바지랑 착용하셔도 되게 예쁘게 착용이 가능하십니다. 색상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약간 인디 핑크에서 살짝 어두운 톤의 인디 핑크고요. 다른 색상으로 상세껏 보여드릴게요. 얘는 기존에 있던 모카 그레이 색상입니다. 위에는 이렇게 플리츠가 들어가 있고 밑으로는 조금 더 플리츠가 넓어지는 플리츠가 들어가서 저희가 프릴 나시 민소매 셔츠라고 했고요. 암홀 부분은 상당히 넓게 나온 아이입니다. 얘는 암홀이 넓게 나왔지만 늘어나지는 않아요. 이 자체가 넓게 나왔기 때문에 이 암홀 부분 사이즈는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제가 볼 때는 77 반까지 가능하십니다. 바스트가 너무 크신 분들은 77 반도 좀 어려우실 것 같고 날씬 77까지 가능한 사이즈 민소매 셔츠입니다. 이 아이는 여기 암홀 자체는 넓게 나왔지만 많이 늘어나지는 않는 아이예요. 하지만 폭은 상당히 넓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치수를 꼭 확인하신 다음에 주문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인디핑크 색상. 여기도 조금 전에 보여드렸듯이 가디건 같이 걸치셔도 예쁘게 착용 가능하십니다. 얘는 베이지 색상 자켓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아까는 검정 색상이었고 얘는 세일러 칼라 플리츠 자켓 65,000원이고요. 베이지 색상 입었을 때 느낌은 아까 검은색은 카라가 잘 안 보였잖아요. 화면상으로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까처럼 미니 가디건 같이 걸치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플리츠 민소매 프릴 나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기존에 색상 추가된 거 소개시켜드렸고요. 사이즈는 77, 날씬 77이신 분, 바스트가 크지 않는 날씬 77이신 분까지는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프릴 나시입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민소매이고요. 얘가 좁지 않고 넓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식으로 연출도 가능하세요. 내려서 조금 더 내려서 이런 식으로 연출도 가능하시고, 또 올려서 플리츠기 때문에 이거는 다양하게 이렇게 옷 맵시를 어떻게 정리하냐에 따라서 충분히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가능한 민소매 셔츠입니다. 암홀도 되게 넓고요. 그리고 폭도 넓고. 그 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민소매 플리츠 원피스형 민소매 셔츠 소개시켜드렸는데, 이제 그거는 약간 도톰하다면은 얘는 되게 얇은 여름 버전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되게 얇고 얘는 퀄리티가 조금 더 높은 아이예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그레이 색상, 얘는 찐 그레이, 그리고 얘는 연한 그레이 색상 있습니다. 색상이 연한 그레이와 찐 그레이 비교해 드릴게요. 이렇게 연한 그레이, 그리고 찐 그레이, 그리고 얘는 청록 색상이에요. 이렇게 청록 색상, 그리고 약간 조정해서 다시 보여드리면은, 그리고 얘는 그린 색상입니다. 그린 색상인데 조금 진해요. 얘가 그린 색상이 조금 진한 그린 색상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베이지. 베이지인데 연한 베이지예요. 연한 베이지. 그리고 핑크. 핑크. 그리고 기본 색상인 블랙.
그리고 얘가 민트. 민트인데 조금 진한 민트입니다. 민트. 봐보세요. 얘랑 지금 검은색이랑 얘랑 차이가 있어 보이죠? 제가 이거는 매장에 좀 오래 꺼내 놓은 거고 얘는 바로 지금 꺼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에 받았을 때는 조금 주름이 쨍하다고 보시면 되지만 입으시면 편안하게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너무 짧다고 놀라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이십니다. 그리고 얘는 아이고 아이고 얘는 빨간 색상, 그리고 또 화이트. 색상이 지금 얘는 좀 많아요. 11가지입니다. 빨강, 화이트, 민트, 그리고 청록색. 민트랑 청록색 비교하게 돼서 바로 보여드리면은 이 청록색, 또 연그레이, 찐그레이 두 가지 있고요. 또 블랙 있고 핑크, 그리고 베이지, 그리고 초록 있어요. 초록 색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초록색. 초록 색상 되게 예쁘죠? 되게 고급스러운 초록 색상이에요. 너무 환하고 흐린 색상 싫어하시는 분은 이 초록 색상 입으시면 되게 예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얘는 기본 민소매 플리츠 셔츠고요. 이너로 입기에도 너무나 활용도가 좋고 여름에는 그냥 이거 하나로 입으셔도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기장감도 충분히 길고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수록, 그리고 허리 라인보다는 조금 더 넓은 플리츠, 투톤으로 되어 있는 플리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길이감은 엉덩이의 한 3분의 2 정도, 거의 엉덩이 라인 밑에까지, 바로 밑에 그 정도까지 내려간다고 보시는 아이. 기장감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시원하게 안에 하나로 이너로 충분히 활용도 높은 기본 플리츠 민소매 셔츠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민소매 셔츠 소개시켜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